안녕하세요. 말씀묵상 이광재 목사입니다. 저희들은 어제 하나님께서 마노아의 아내에게 찾아가셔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을 이루실지, 특별히 아이를 낳지 못하는 그 여인에게 기적적으로 아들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일방적인 구원의 주권적인 역사, 하나님이 진정한 이스라엘의 왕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장면을 같이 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장면이 계속 이어지는데요. 마노아의 아내가 마노아에게 그 사실을 다 이야기했는데, 이제 마노아가 그 사실을 듣고 나서 어떤 행동을 취했는지 또 어떻게 반응했는지 그런 내용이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가 어떻게 완성되는지 저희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희와 동행하시며 어떻게 저희들을 인도하시는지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성령님께서 조명하여 주셔서 늘 말씀 안에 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사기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 여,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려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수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마노아가 자신의 아내가 여호와의 사자로부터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리고 그 아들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가르치셨다라는 것을 깨달았는데, 마노아가 아내에게 말한 것에 만족하지 않고 자기도 직접 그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며 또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기를 원하는 또 그런 간절한 마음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참 부부가 같이 이렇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자 하는, 아내에게 응답하신 하나님도 중요하지만 또 자신에게도 응답하신 하나님을 또 경험하고 싶은 그런 간절한 마음을 우리는 마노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 마노아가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기 보니까요, 반복돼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 내용도 계속해서 반복되게 나오는데요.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어떻게 행할지를 밑에 계속 내려다보는 십이 절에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면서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어떻게 행하리까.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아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기를 원하는지 배우기를 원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기를 원하는 이 마노아의 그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귀한 아들 아닙니까? 그 귀한 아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양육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이 사랑하고 애지중지하는 그러한 자기 자신의 어떤 이 그 뜻 가운데 키우기를 원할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삶을 어떻게 양육하며 잘 순종할까, 이 부분을 간절히 구하는 이 마노아의 기도와 또 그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여호와의 사자를 제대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노아의 그 마음, 이 간절한 마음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오늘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 이 마노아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 여인에게 나타납니다. 이 여인은 그 사실을 또 남편에게 달려가서 여호와의 사자가 다시 나타났다. 그, 그 말을 듣자마자 마노아가 오늘 보십시오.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자 또 마노아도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계속해서 그 마노아의 아내와 또 마노아가 얼마나 또 그 응답을 간절히 기다렸는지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또 반복되게 나타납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순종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여호와의 사자 말씀 가운데 이 소중한 아들을, 저희들의 삶을 하나님 뜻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양육해야 됩니까? 살아야 됩니까? 가르쳐야 됩니까? 순종해야 합니까? 계속해서 순간순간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런 마노아와 또 그의 아내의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마노아도 그렇지만 또 그의 아내도 동일하게 부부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삶 가운데 살아가는 이 모습이 저희 마음속에 계속해서 들어오는 겁니다. 가정의 남편과 아내가 또 서로가 신앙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어떻게 자녀를 양육해야 되는가, 이 너무나 좋은 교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 삶 속에도 이러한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이 있으면 어떨까, 또 이러한 자녀 양육의 모습이 있으면 어떨까, 아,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이러한 중요한 교훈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께 기도하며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이 문제에 가운데 순종하며 이 문제를 풀어가고 헤쳐갈 수 있습니까? 저희들의 삶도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런 메시지로 오늘 저희들이 듣게 됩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마노아는 왜 아이에게 행해야 할 일을 하나님께 여쭙니까? 당연히 오늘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주권자로서, 만물의 통치자로서 이 세상을 인도하시고 구원을 인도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마노아는 알고 있었고요. 그것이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따라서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가장 지혜롭고 바른 길이라는 것을 알기에 여호와 하나님 앞에 직접 자신이 그것을 듣기 원한 것입니다. 저희들 삶 속에 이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저희들 삶 순간순간 가장 지혜로운 것은 이 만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지혜롭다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는 것이죠. 따라서 저희들의 삶에 나의 생각과 나의 지혜와 나의 합리적인 여러 가지 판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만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희들 여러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즐거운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슬픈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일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 여쭙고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말씀 가운데 귀 기울이고 하나님 원하실 대로 사는 것이 가장 지혜롭다는 것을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바로 그런 부분을 가르쳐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에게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저들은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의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저들은 예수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어떠한 일이, 어떠한 순간순간의 삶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저들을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저들을 통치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구나를 깨닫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혹시 저희들 삶 가운데 아, 그렇구나, 기도하면 되지, 아, 이것이 너무 당연한데 이 부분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희들이 다시 한번 우선순위에 있어서 기도를 놓치지 않고요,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평강을 경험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삶 속에 너무나 분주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의 소원함을 통해서 기도하는데 익숙치가 않다는 그러한 핑계를 통해서 혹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축복의 통로, 은혜의 방편인 기도를 소홀히 하고 있지 않은지 하나님 오늘 돌아보게 하시고 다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저희들이 어떠한 상황에 직면할지라도 당황하지 않게 해주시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는 저희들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희들이 이런 재밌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핸드폰을 손에 들고 막 찾는 거죠. 핸드폰이 어디 있느냐. 눈앞이 참 어두운 거죠. 저희들 혹시 너무나 기도라는 것이 가까이 있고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기에 오히려 그 기도라는 그 기도의 그 중요한 방편, 은혜의 방편을 저희들이 놓치고 있지 않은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인 기도, 이 기도를 통해서 오늘 하루도 순간순간 놀라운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